책을 쓰기 위한 독서법, 하루에 책 한 권 읽는 분들도 있고 한 시간에 책을 한 권 읽는 분들도 있어요. 보통은 없는데 한 6, 7시간이면 책을 한 권 읽는다는 분들이 참 많다는 걸 많이 느꼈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책을 되게 좀 늦게 읽거든요. 아주 느립니다. 어떤 책을 한 권 잡아도 한 2, 3주 이상이 걸려요. 조금 어려운 책은 훨씬 더 많이 걸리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책을 느리게 읽는 난독증이라는 걸 알았어요. 예. 난독증이 아예 글을 못 읽는 사람도 난독증이라고 하는데 글을 아주 느리게 읽는 사람도 난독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독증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책을 읽었냐면 하루에 무조건 한 문장을 외웠어요. 예. 어차피 느리기 때문에 많은 책을 읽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하루에 한 문장을 외웠어요. 그냥 트위터나 이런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이렇게 명언 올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당시 7, 8년 전에는 그것보다는 그냥 트위터에서 니체 글이라든지 노자 글이라든지 이런 거 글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냥 한 문장을 계속 외웠어요. 좋은 문장. 그리고 저는 또 같은 책을 여러 번 반복해서 봤어요. 반복해서 본다는 이점이 많지만 또 단점도 있죠. 되게 지겹거든요. 아는 책을 본다는 것. 그렇지만 제가 볼 때 저는 이게 구본형작가 이런 분들 책은 한 20번씩도 봤어요. 너무 좋아서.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면 한 2, 3회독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4회독 10번 이렇게 하는 거는 원치 않아요. 또 너무 지겹기도 하고 동기부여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한 두세 번은 꼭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 마음에 들어온 책. 네. 그래야지 첫 번째 1회독에 안 보였던 거 보이고요. 3회독 정도 되면 확실히 그 책과 저랑 대화할 수 있는 시간도 되더라는 거죠. 네. 저는 그렇게 봤고요. 책을 쓸 수 있는 독서법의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 필사하면서 보는 거. 필사하면서 읽는 거. 그러니까 되게 느리죠. 그냥 쭉 읽으면 쭉 빨리빨리 갈 수 있는데 이 필사를 하게 되면 <laughs> 엄청 느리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지금도 쓰고 있어요. 근데 이건 너무 당연해요. 당연하다는 게 어떤 얘기냐면 책을 쓰는데 글을 쓰는데 뭔가 쓰지 않고 책을 보는 거는 도움은 되겠지만 책을 쓰는 거하고 조금 시간이 조금 달라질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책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필사하시면서 읽으셔야 된다. 필사는 1페이지부터 300페이지까지 쭉 하는 것도 좋지만 읽다가 내 마음에 들어왔던 문장이나 문단이나 단어나 그런 거를 필사하는 게 좋죠. 네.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냥 요즘에는 주로 처음에는 워드에다가 공책에다가 이렇게 필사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파워포인트에다가 필사를 많이 해요. 네. 이렇게 한 두세 줄 적고 또 넘어가고. 그러니까 책 한 권 읽으면 파워포인트 한 몇백 장 되죠. 네. 몇백 장, 많은 건 한 170장 이상 돼요. 막 필사 한 개. 그냥 프로그램에 적는 거하고 또 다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낭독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낭독을 따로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독서 모임을 하기 때문에 낭독을 주로 했어요. 그래서 낭독은 눈으로뿐만이 아니라 입으로 귀로 읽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훈련이고요. 글자 하나를 꼭꼭 씹어 먹는다는 느낌으로 소리내어 읽는 것. 네, 이거 정말 책을 쓰기 위한 독서법 중에서 정말 좋은 독서법이고요. 이 얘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정말 되게 유익하다는 게 우리가 지식이 눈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안다는 것을 어디까지 아는 것 경계가 모호해요, 다들. 나 이거 안다 라고 했을 때, 그래서 어떻게 어느 정도 알아 라고 했을 때 대부분 답을 못해요. 꺼내봤을 때 보여요. 아, 내가 이걸 말을 해봤는데 띄엄띄엄이고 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되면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익숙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뭔가 말을 한다는 건 그 사물, 그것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이 되게 정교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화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역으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말을 하다 보면 수정되어야 할 곳이 보여요. 그래서 뭔가 강의를 하거나 누구한테 내가 읽었던 걸 말을 하거나 낭독을 하다 보면 보여요. 아, 이거 내가 잘 모르네. 그러니까 말을 하다 보면 그 수정되어야 할 곳이 보이고 찾아지니까 정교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말을 많이 해보셔야 돼. 그래서 제가 독서 모임을 꼭 하셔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걸 누구한테 계속 뭔가 말할 기회가 좀 없거든요. 특별하게 강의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모임에서 말을 막 해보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책은 좀 더럽게 읽는다는 게 낙서하면서 읽는 게 정말 자기 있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책과의 대화라고 이렇게 표현하더라는 거죠. 저도 충분히 공감하죠. 네, 책이 더러워진 정도가 얼만큼 내가 이 책을 내가 흡수했느냐의 기준으로도 판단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2, 3회독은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책이 많이 낙서가 되어 있죠. 책과 대화하는 건데 침묵은 대화가 아니죠. 우리가 눈으로만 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침묵으로 대화하는 거예요. 그것도 나쁜 건 아니지만 여하튼 빠르게 내 가슴속에 흡수시키려면 눈, 입, 이렇게 책과 계속 끊임없이 대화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일본의 작가가 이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너무 인상 깊었어요. 책을 더럽히면 꿈을 이룬다고. 와우. 그래서 충분히 공감이 됐어요. 그렇지. 예, 이렇게 책과 끊임없이 대화를 해야지라는. 네. 철인 황제였던 아우렐리우스라고 아시죠? 네, 로마. 이분은 철학자였고 황제였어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수양을 하셨냐면 매일 밤낮으로 생각을 하고 글로 쓰고 소리내어 읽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 이게 자기의 수양법이었어요. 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지금의 대통령하고 달라요, 급이. 그 당시에는 자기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차없이 감옥에도 집어넣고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그 정도 힘을 있는 사람인데 이분 자체가 이런 걸로 수양을 하셨다는 거예요. 아주 기억나는 거 하나가 그런 거 있어요. 오늘 하루도 나는 또 무례한 사람을 만날 거고, 나를 배반하는 사람을 만날 거고, 나를 뒤에서 욕하는 사람을 만날 거다. 막 이런 거를 명상록에다 적어놨더라고. 지금 같았으면 나를 무례하게 했던 사람이면 그냥 자기들 부하들한테 야, 저 빨리 이제 처치해버려라고 해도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셨어요. 이 아우렐리우스는. 되게 양심적으로 살려고 이렇게 고민하셨다는 거죠. 이 황제가. 예, 그분이 이렇게 수양하셨다는 거예요. 매일 생각하고 글 쓰고 소리 내어 읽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네. 결국은 이거죠. 독서 모임, 지금으로 말하면 독서 모임 하신 거예요. <laughs> 매일 읽고 생각하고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좋은 자기 수련법 중에 하나예요. 뭐 그 책을 쓰고 뭐 이런 걸 떠나서라도, 네, 이 생각을 정리시키는 데는 정말 이 수련법이 정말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정리를 하면 저는 이렇게 5가지 정도 독서법을 사용하고 있죠. 하루에 무조건 한 문장을 외우고 있고요. 같은 책을 여러 번 읽고 있고요. 필사하면서 읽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거의 매일 하는 게 이거고요. 그리고 낭독하고 이런 거는 이제 독서 모임을 통해서 제가 뭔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책을 낙서하면서 읽는 거, 이거는 제 습관이고, 한 2, 3회독 하게 되면 책에 낙서를 안 하면 깨끗한 책은 3회독 해도 다시 보면 읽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노트를 해놔야 돼. 근데 가끔씩 도서관에서 빌린 책은 낙서할 수가 없어서 저는 그렇게 해요. 도서관에서 1회독 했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 그러면 이제 그때 구입해요. 그래서 그때부터 막 낙서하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보죠. 네, 요렇게 5개의 독서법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 5개 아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처럼 독서 모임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다 되죠. 5개가. 네.